작업 시작 3일차. 3일차 작업 포인트는 1층에 시공될 보 H빔 제작을 진행해주고 제작된 보빔 시공 순으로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보로 시공될 H빔을 시공될 길이에 맞춰 재단 작업을 진행해주고 마그넷 드릴을 사용해 TS 볼트가 들어갈 구멍을 타공해줍니다. TS 볼트가 들어갈 구멍까지 작업된 빔은 바로 시공 작업에 들어가 줍니다. 이번에 시공해주는 H빔 사이즈는 2942 200, 길이 6200에 현장에서 가장 긴 H빔을 작업해줍니다. 이번 현장에서 시공되는 제일 큰 H빔이고 길이도 제일 긴 H빔이라 시공될 위치로 옮겨주는 작업도 인력으로 진행되지 않고 기계의 힘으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시공될 H빔을 상부에 보이는 전동 크레인을 사용해 창 밖으로 빼내면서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해줍니다.
이거를 이쪽 편으로 살짝이 위로 봐봐요. 네.
창 밖으로 빠진 H빔을 시공될 위치까지 전동 크레인의 높이를 조금씩 낮춰가면서 안쪽으로 넣어주고 H빔이 시공될 위치에 3분의 2 정도가 닿고 나면 H빔을 내려주면서 정확한 위치를 잡아줍니다. H빔 위치를 잡아주는 과정에서 정확한 시공 위치를 맞춰 놓아야 시공 작업을 진행하면서 빔의 위치가 틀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동 크레인을 사용해 옮기는 과정에서 정확한 위치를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H빔의 정확한 위치를 잡아주고 나면 시공 준비는 전부 완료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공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유압잭과 체인블럭을 사용해 H빔을 상부까지 올려줍니다. 조금 빠르게 가볼까요? 시공대 위치를 계속해서 확인해가면서 보빔이 정확한 위치에 안착할 때까지 계속해서 올려줍니다. 6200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긴 빔이라 사장님도 긴장, 반장님들도 긴장된 상황에서 사장님의 정확한 지시를 받으며 빔의 위치를 정확히 맞추기 위해 위치를 수정해주면서 H빔을 슬래브 끝까지 닿게 만들어줍니다. 중간중간 사장님과 반장님의 커뮤니케이션이 이어지고
아니, 일자로 해봐갖고
사장님의 지시에 맞춰 작업을 진행해주면 H빔이 자기 자리를 찾아 쑥쑥 잘 들어가게 되는 마법을 보게 됩니다. H빔이 제 위치를 찾고 나면 빔을 조금 더 올려줍니다. 시공될 위치에 맞춰진 빔은 TS 볼트를 사용해 H빔을 1차적으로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한쪽 편의 빔을 TS 볼트로 고정해주고 난 후 다음 작업을 위해 H빔을 상단으로 더 올려줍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우측 부분의 슬래브는 고른 상황이고 좌측 부분의 슬래브는 배가 불러있는 상황이라 H빔이 바로 들어가지 않았어서 작은 유압잭을 사용해 H빔을 들어 올려줍니다. 작은 유압잭으로는 H빔을 들어 올려주는 힘이 부족한 상황이라 H빔을 지지하고 있는 큰 유압잭을 사용해 가운데 유압잭을 내려 H빔 끝쪽으로 옮겨주고 H빔을 들어 올려줍니다. 빔 한쪽 끝에 유압잭을 놓은 상태로 H빔을 살짝살짝 밀어서 들어가게 힘을 써봅니다. 하나둘 하나둘 사장님의 지시 소리에 맞춰 밀어보지만 고르지 않은 슬래브는 H빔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밖으로 밀어버리는 상황까지 나옵니다. 사장님과 10년 이상 작업을 진행하신 황 반장님께서 의견을 제시하고
그 위에 올라앉지 않았어요?
바로 확인해보신 사장님.
어차피 여러분이 만들라 했어요? 위에 올라탔어요.
다행히 이음판 위에 앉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예, 네, 네.
뜻대로 작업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 새로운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 결심했어.
작은 유압잭을 미리 세워놓은 기둥에 지지해 시공 중인 H빔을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작은 유압잭을 사용해 지지를 해주고 있는 동안 큰 유압잭의 위치를 다시 한번 잡아줍니다. 큰 유압잭을 사용해 H빔의 위치를 다시 한번 잡아주고 작은 유압잭은 계속해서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지지를 해주면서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빔이 시공될 위치에 들어가고 나면 TS 볼트를 넣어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TS 볼트를 조여주고 난 후 작은 잭부터 내려주면 쿵 소리와 함께 H빔이 다시 튀어나오게 됩니다. 일단 유압잭을 내려주고 난 후 H빔을 더 안쪽으로 넣어주기 위해 sledgehammer를 사용해 중앙 부분을 쳐서 넣어줍니다. 제 위치를 찾은 H빔은 TS 볼트를 사용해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TS 볼트로 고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난 후 12mm 외지 앙카를 사용해 상단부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주고 나면 하나의 보 작업이 다 마무리됩니다. 다음 보로 사용될 200에 200 빔을 재단해줍니다. 재단된 빔은 연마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연마 작업을 진행해주고 나면 TS 볼트가 들어갈 구멍을 마킹해줍니다. 마킹을 해주고 난 후 TS 볼트가 들어갈 구멍을 마그넷 드릴을 사용해 타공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타공 작업까지 마무리된 두 번째 보빔은 시공 작업으로 넘어가 줍니다. 작업을 빠르게 진행해 줍니다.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가고 난 빔은 TS 볼트를 사용해 한쪽 빔을 먼저 고정시켜 줍니다. 다음 작업을 위해 다시 한번 H빔의 위치를 맞춰줍니다. 위치가 맞은 빔과 294 200 보빔에 TS 볼트가 들어갈 이음판을 용접해줍니다. 이음판 용접 이후 TS 볼트를 조여서 H빔을 고정시켜주고 TS 볼트를 샤렌치로 조여줘 튼튼하게 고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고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이음판과 빔을 용접 작업을 통해 튼튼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슬래브 부분과 H빔을 12mm 외장카로 고정해주고 나면 두 번째 H빔 작업도 전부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 보빔 작업이 마무리되고 난 후 세 번째 빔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체인 블럭과 유압잭을 사용해 H빔을 시공대 위치까지 올려주고 위치에 안착한 빔은 TS 볼트를 사용해 고정 작업을 진행. TS 볼트를 샤렌치로 조여줘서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TS 볼트 고정 이후 이음판과 H빔을 용접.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주고 나면 세 번째 빔 작업도 전부 마무리됩니다. 서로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작업을 하실 정도로 긴장이 많이 풀린 현장의 모습입니다. 그래도 작업을 하실 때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니 집중해서 다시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번 H빔이 1층에서 시공되는 마지막 빔입니다. H빔을 시공대 위치까지 유압잭과 체인블럭을 사용해 옮겨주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면 인력으로 시공대 위치를 잡아주고 유압잭과 체인블럭을 사용해 시공대 위치까지 빠르게 올려주고 위치에 올라간 빔은 TS 볼트를 사용해 고정시켜주고 반대편은 이음판과 TS 볼트로 빔을 튼튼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이후 TS 볼트를 샤렌치로 조여줘서 튼튼하게 고정 작업을 진행해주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주고 나면 1층의 작업은 전부 마무리됩니다. 다음 작업부터는 4부에서 이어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시는 1828명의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